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롤스타즈 잠깐 닉네임. 오늘은 브롤스타즈 해볼 건데요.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브롤스타즈 몇 개월밖에 안 해가지고 지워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모아주씨.
Hashtag I'm so gonna win everything. Gotta get rid of that smell.
튀어. 싸다. 제가 이 캐릭터 잘해가지고. 아, 야야, 엘프리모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망했다. 음. 아, 라오. 모기 사모레, 어, 잠깐. 와우, 센치. 와우, this. 무슨 캐릭 할까요? 쓰레기드니까 먼저 틱틱 틱틱틱 틱틱. 구독, 좋아요는 누르고 받겠죠? 누르고 보셔야 됩니다. 전 유튜브를 찍고 있거든요. 저 떡상 해주세요. 떡상, 떡상, 가서 떡상. 틱, 당, 타다다. 틱 발사, 틱 발사, 틱 발사. 아, 내가 체력이 이렇게 없는지 몰랐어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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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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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말, 아, 안 돼. 여러분 죽었어요. 틱틱. 노티스. 까라뿌. 아니, 폭죽을 노리는 자, 아니, 바주카, 가자!
구독 눌러주세요. 저, 그 구독 잘 나오면 이 편 갑니다. 땅, 자세. 아, 네. 아, 이걸 피해? 아, 우리 팀이 잡았네. 어디 있으냐? 어디 있을까? 어디 있나요? 빵이요. 아니, 나, 아씨, 다이너마이트. 빨리, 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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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갑니다. 저격, 저격, 저격. 오케이, 승리. 유후. 야, 여러분, 이거 좋네요. 아. 전 현질을 못합니다. 돈이 없거든요. 아유유유. 아는 영화 친구가, 야, 영화가 저보단 잘해요. 이번엔 보험판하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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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판 가고 끝납니다. 나중에 구독자랑 댓글이 많이 나오면 이 탄 가도록. 아, 잠깐만. 아씨, 스폰할 때 왜 저걸 했냐 내가. 씨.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처음부터 죽게 생겼네 이거. 쪽쪽, 씨. 탐지기. 오지마, 탐지기. 다다다다. 이렇게 하면 컷. 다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 다다다다. 오케이, 컷. 벌써 저요?
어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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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니. 양각에서 하려고 있다. 나의 작전은 이거였다. 한 통로에서 한 통로씩 죽인다. 셀리, 야호, 예, 보 잘했다. 내가 잘하는 건가? 크크크크. 죄송합니다. 아, 아하. 아, 잠깐, 오늘 방송은 모티스로 끝내겠습니다. 파이널. 가사. 여기서 이기면 오늘 방송 끝난다. 제발. 져라. 아니, 이겨라. 아, 저, 우리 팀 지면 망한다. 아이씨. 아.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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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있잖아. 가지마, 가지마. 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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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아무것도 하지마, 그냥. 야, 거기 있는 거 다 보인다, 잭슨. 거기 왜 들어가니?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이거 잠깐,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이요, 유진님들.